응. 박소영, 너 뭐 하다가 이제 들어와?
몰라.
어? 너 엄마가 늦을 것 같으면 미리미리 연락하라 했어 안 했어? 어? 저거 저거.
음. 아,
아이고 잘한다. 대학교는 술 마시는 거 배우러 갔니? 어?
시원한 오이냉국 없어?
오이냉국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얼른 들어가서 씻어.
알았어.
어, 냉장고 문도 안 닫고 저거 저거. 딸, 이거 어때?
잘 샀네.
어?
웬일로?
이거 주말에 결혼식 갈 때 입으려고.
음.
근데 우리 딸은 만나는 사람 있나?
어. 몰라도 돼.
오늘 일찍 오지? 저녁은 김치찌개 어때? 데이트 중? 근데 세제를 어디에 뒀더라? 한서방 오늘 늦는댔나?
뭔 소리야? 오늘 같이 왔는데.
어?
네, 어머니. 저 부르셨어요?
어, 소영아. 엄마 핸드폰 비밀번호가 뭐더라?
뭐야. 공구이일. 엄마 나 회의 준비 중이니까 끊을게.
어,
응. 아, 왜 또?
어, 소영아, 비밀번호 다시 한번 알려줄래?
나 안 그래도 정신없이 일하는데 별것도 아닌 걸로 자꾸 전화하고. 엄마까지 왜 그래? 아, 나 회의 가야 돼. 끊을게.
어, 어, 그래, 그래.
엄마! 엄마! 어, 무슨 일이야? 어? 아이, 봐봐. 아, 이런 일 생기면 나한테 연락을 해야지.
아니, 자꾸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네. 네 번호도 생각이 안 나고.
비밀번호가 왜 생각이 안 나? 아, 큰일 나면 어쩌려고.
괜찮아. 오이냉국 하려고 물 끓이다가 조금 엎질른 거야.
그게 뜨거운 물이 왜 들어가?
얘 좀 봐. 국 끓일 때 그럼 물을 안 끓이고 어떻게 만드냐?
엄마!
언제나 내 생각뿐이던 엄마의 물음표는
세제를 얼마나 넣은 거야?
어머, 이게 왜 이러니? 어머.
조금씩 조금씩 변해갔고
너 누구세요?
엄마, 나왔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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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서봐. 어, 어, 들어와, 들어와. <laughs> 어서 와. 거봐. 엄마 말이 맞지?
왜 그러는 거야, 요즘?
내가 뭘.
응급실 가자.
아이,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뭐 응급실을.
결국 멈춰버렸습니다.
사라질까요?
엄마는 여전히 내 곁에 있습니다.
지금 그리고 있는 미래도 아주 오래전 매일을
딸내미, 해장하셔야지.
역시 엄마가 최고야.
꾸어
야야야, 숟가락, 숟가락. <laughs> 나 이거, 이거 핑크, 핑크.
사람들한테 자랑도 하고.
작은 두 손가락에 걸어두었던 간절했던 약속처럼
그래서 난 엄마의 물음표가 그립습니다.
엄마 밥은?
사랑했었던 것들이 자꾸 사라지는 일들을
상담은 잘 받았어? 엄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엄마의 물음표에서 엄마를 향한 물음표로
그 언젠가에 무뎌지기도 하나요?
내일은 엄마가 좋아하는 공원 산책 가자.
캄캄한 우주 속에서
어때?
엄마와 난 새로운 답을 찾아갑니다.
빛나는 별들을 찾아서 눈을 깜빡이는 넌 아주 아름답단다.
수많은 망설임 끝에 내디딘 걸음에 잡아준 두 손을 기억할게요.
가장 가까운 곳에서 국가가 함께하겠습니다. 당신 곁에 치매 국가 책임제.